최근 삼 일 동안 미친듯이 랭크 게임만 해서 다이아 오 입성했습니다. 적어도 새로운 금제 전에 티어 덱 상대로 다이아 랭크 찍고 싶었거든요. 일단 새로운 랭크가 이전 시즌들이랑 다른 점이 많은데 이전 시즌은 전황deck이든 다른 덱이든 Btier권 덱이라도 최고 랭크였던 플레이를 달성할 수 있었던 것과 다르게 이번 시즌은 역대 최고의 야생입니다. 시즌 초인 거 감안해도 말이죠. 제가 가진 게 해피deck, 삼원마 덱, 전황deck, 충옥마 덱, 섬도희 덱, 엘드리치 덱 등등인데 전 해피, 삼원마, 전황 같은 덱으로는 못 올리겠더라고요. 기본적으로 랭크에서 드트, 트라게, 펜나 삼 대장이 대부분인 가혹한 환경. 진짜 노양심 덱들만 보여요. 이러다 보니까 딕으로 운 좋게 올라가도 상대 잘못 만나면 바로 삼연패하면서 강등. 예를 들어 본인이 드트에 약한 덱이다. 근데 드트를 한번 만나면 삼에서 오 연속으로 드트 만나는 것도 가능? 이게 이번에 랭크 시스템 개편 때문인데 이전에는 숫자 상관없이 같이 만났던 거에 비해 이제는 같은 랭크 숫자끼리만 매치됩니다. 그리고 위로 갈수록 랭크 뛰는 분들 숫자가 줄어드니 같은 상대를 연속으로 만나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특히 이때 프리 승급이었는데 삼 연속 엘엘트락이랑 만나서 멘탈이 와장창. 상대가 같은 상대, 같은 덱이라는 전제하에 랭크를 뛰어야 되며 드트, 펜나, 트락의 셋 중에 무조건 하나라는 생각으로 해야 됩니다. 심지어 상대 실력이 좋고 덱도 티어 덱이라면 패가 말리면 그냥 집니다. 솔직히 같은 상대에게 티어 덱 상대로 삼 연속 매치업 붙이는 건 너무하지 않냐? 이러다 보니 상대 매치나 걸리는 상대의 덱들 환경을 보고 덱의 카드를 수시로 조정합니다. 그리고 상대들이 쉽게 포기를 안 합니다. 당연하지만 지든 이기든 몇 턴씩 가요. 다들 절박하신 듯. 보통 게임을 오래 끌면 B티어 덱보다 펜나, 드트가 엄청 유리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개나 소나 드트랑 펜나, 트락에 이기기 위해서 패트랩을 쑤셔넣습니다. 마스톰이나 후공돌파 카드들 넣을 때가 아니게 되죠. 집을 지은 것을 부수는 것보다 집을 짓지 못하게 하는 게 더 유리하니까요. 그러다 보니 나만 패트랩에 당할 수 없으니 자신도 케어 카드나 패트랩들을 또 쑤셔넣죠. 여기서 제가 쓰는 Btier권 덱들이 이미 아웃입니다. 전황은 카드 효과 때문에 패트랩을 넣어봤자 서로 효과가 꼬여서 효율이 떨어지는 덱이고 삼원마는 패트랩을 구 장 이상씩 우겨넣기엔 너무 덱 스페이스가 없어요. 그래서 드트할까 생각했는데 그러면 등반이 너무 쉽고 간결한 날먹deck이라서 적당히 섬도희를 했습니다. 그래도 일 티어 덱은 아니니까요. 섬도희로도 패트랩 빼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패트랩 떡칠했고 어떻게든 다이아 오에 입성했습니다. 아무튼 지금 시점에서 등반하는 건 같은 사람만 만남, 패트랩 떡칠, 드트랑 트라게, 펜나가 대부분 이라는 세 가지 이유로 역대 최고 난이도고 다이아 랭크가 많아지면 그래도 좀 게임할 만하고 다이아 일 찍기 쉬울 겁니다. 다행인 점은 드트랑 트라게가 너무 많으니 엘드가 잘 안 보인다는 점? 저도 엘드 몇 판 돌려봤는데 이 환경에서 돌릴 게 못 되더라고요. 일단 섬도희로 랭크 개망건 조만간 올라갈 예정이고 혹시라도 지금 시점에 랭크 등반 생각하시는 분은 드트, 트라게 상대하기 쉽게 덱 맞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이아오 입성하면 뭐가 좋냐고요? 다이아오에선 몇백 판을 져도 그 아래로 안 떨어져요. 일단 주말까지 다이를 찍어볼 생각이지만 개인적으로 밀린 일들이 있어서 가능할까 모르겠네요. 아무튼 지금까지 다이아 랭크를 찍어본 후기였습니다.